꿈 백화점에 오신 손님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만나볼 책 달러구트 꿈 백화점은 무의식에서만 존재하는 꿈을 정말로 사고 팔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소설입니다. 이 소설은 잠들어야만 입장할 수 있는 독특한 마을, 그러나 방문객들은 기억조차 하지 못하는 신비스러운 공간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마을 내에서도 항상 사람들이 북적이는 달러구트의 백화점은 다양한 내용의 꿈을 판매합니다. 이곳에서 일하게 된 신참 직원 페니와 주변 인물들의 에피소드가 담긴 달러구트 꿈백화점. 여러분만의 꿈을 찾으러 어서 떠나볼까요? 책을 통해 보는 20대의 시선, 책과 함께하는 우리의 경험담. 20대만의 이야기가 모이는 투게더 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투게더 책방의 5번째 영업을 시작합니다. 저는 투게더 책방의 지기 군고구마입니다. 오늘 책방에 손님들이 찾아오셨는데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먼저 솔라 씨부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제 이름은 솔라이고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학교를 수료하고 아직 학교를 떠나지 못한 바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곰입니다.
네. 여러분들 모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사다난했던 2020년이 지나고 이제 2021년이 되었는데요. 살랑살랑 기분 좋은 봄바람이 그동안 힘들었던 일을 모두 씻어주는 것 같습니다. 캠퍼스에는 벌써 벚꽃이 피어서 봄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혹시 평소에 꿈 자주 꾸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생각이 많아지거나 고민거리가 있으면 좀 자주 꾸는 것 같거든요. 혹시 여러분들은 자주 꾸는지 아니면 또 기억에 남는 꿈 있으면 뭐가 있는지 좀 듣고 싶은데 솔라 씨 먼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꿈을 잘 안 꾸는 편이어서 네, 이번 질문은 넘어갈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공곰 씨는 어떠세요?
저는 꿈을 좀 많이 꾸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좀 꿈도 다양한데 한 꿈의 절반은 좀 제가 걱정했던 거나 불안한 게 좀 이어지는 편이 많고 한 나머지의 30%는 되게 그냥 무의식 속에서 이어지는 게 많고 나머지는 이거 뭐지 하는 게 꿈속에서 일어나요.
생각지 못했었던 것들이 이제 <laughs> 어, 혹시 바다 씨는 그러면은 최근에 기억에 남는 꿈이 있을까요?
네, 정말 이게 왜 꿈에서? 같은 느낌?
저도 약간 곰곰 씨랑 비슷하게 이게 뭐지? 하는 꿈을 많이 꾸는데요. 최근에 <laughs> 기억에 남는 건 정말 아쿠아리움을 이렇게 제가 날아다니다가 웬 물고기들 한가운데로 빠져버리는 그런 굉장히 당황스러운 꿈이었습니다.
되게 신기한데요?
그래서 너무 약간 무서웠어요.
무서워. 되게 황홀했을 것 같아요. 물고기들이.
정말요?
물고기 무서워하세요?
그렇죠, 조금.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달에 이제 투게더 책방이 지금 나와 있는 그 달러구트 꿈 백화점 말고도 다른 한 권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 책을 고른 이유가 있을까요? 네, 곰곰 씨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저도 이제 책을 좋아하지만 제 친구 중에서도 책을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랑 이제 만나면 항상 책에 대한 얘기를 하곤 하는데 그 친구가 저번 달쯤에 아, 요즘에는 이런 책들을 읽고 있다라고 소개해준 것 중에 이 달러구트 꿈 백화점을 듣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좀 호기심에 이 책을 골랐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솔라 씨는 어떻게 고르게 됐나요?
네, 전 사실 그 다른 책인 파타고니아도 읽고 싶었긴 했는데 그냥 친구랑 서로 한 권씩 신청을 해서 바꿔 읽자고 하고 <laughs> 제가 꿈백화점을 선택했는데요.
네. <laughs>
아무래도 이제 학기가 시작이 됐는데 생활을 하다 보면은 잠자기를 좀 미루는 편이 많은 것 같아요. 뭔가 공부나 여러 가지 일들을 다 하고 남는 시간에 잠을 자는?
해야 될 게 많다 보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저의 소소한 학기 목표 중에 하나가 잠이라도 좀 잘 자기여서 이제 잘 자고 좋은 아침으로 맞이하자라는 느낌으로 꿈 백화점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바다 씨는 어떻게 이 책을 고르게 된 거죠?
저는 이제 졸업을 하고 출판사에 책 마케터로 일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 굉장히 어리숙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지만 미숙하지만 2주에 한 번씩 서점에 가서 베스트셀러 칸도 보고 구경을 하고 다니고 있었는데요.
네네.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 책이 베스트셀러 1위 칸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죠.
맞아요.
근데 요즘 베스트셀러 칸에 에세이가 굉장히 많은데 에세이도 아니고 이거는 국내 이름 처음 듣는 <laughs> 국내 작가님의 책인데 있는 게 궁금해서 뭔가 내돈내산은 조금 하기 애매해서 안 사던 중에 <laughs> 도서관에서 웬걸 달러구트를 준다고 해서 빨리 가서 신청을 했죠. 너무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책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달러구트 꿈백화점에는 꿈 제작자가 만든 여러 가지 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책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꿈을 구입을 하거나 예약을 해가지고 이제 원하는 꿈을 꾸기도 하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꿈 백화점에 있다면 어떤 꿈을 예약하고 싶으신가요? 곰공 씨부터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계속 고민했던 질문 중에 하나가 그거였는데요. 솔직히 다 한 번씩은 체험을 해보고 싶은데 굳이 하나를 고르자면은 저는 타인이나 어떤 다른 내가 아닌 다른 뭔가가 되는 꿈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챕터 중에 하나 있었죠. 다른 사람이 돼보는
아, 네네네.
네.
그런 꿈도 괜찮을 것 같고 그 우승을 받았던 고래가 돼서 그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꿈?
아,
그런 꿈도 되게 멋있다고 생각이 돼서 네, 다른 사람이 돼보는 게 어떨까.
어, 어.
살짝 아쿠아리움에 빠진 꿈이랑 <laughs> 비슷하지 않을까?
<laughs> 네, 저는 좀 황홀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럼 바다님은 어떤 꿈을 예약하고 싶으신가요?
어, 저는 뭔가 생각이 되게 많은 편이라 제가 꿈 생각을 하면 밑도 끝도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제가 강아지가 있거든요, 집에. 저희 강아지한테 꿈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뭔가 저랑 같이 있는 꿈을 선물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꿈에서 깨면 진짜 저랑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럼 좀 행복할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강아지에게 선물을 하겠습니다. 종구야 사랑해.
그럼 솔라 씨는 어떤 꿈을 예약하고 싶나요?
네, 저도 비슷하게 이제 대자연을 여행하는 꿈을 예약하고 싶은데, 왜냐하면은 코로나19 때문에 우리가 해외여행이나 어디 멀리 멀리 나가는 걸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꿈에서나마 좀 자유로움을 느끼고 싶고, 이런 꿈을 예약하려면 이제 3층에 액티비티한 꿈이 모여있는 그 장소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빨리 상황이 좋아져서 꿈이 아니라 현실에서 그런 좋은 곳에 여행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솔라 씨는 별로 좋아하지 않으실 것 같은데 <laughs> 혹시 경험해보지 못했었던 일인데도 낯설지 않은 경험, 즉 데자뷰를 경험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솔라 씨?
저는 없어서 <laughs> 여러분의 데자뷰가 궁금해요.
근데 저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 고등학교 때 학교를 등교를 하잖아요, 아침에. 근데 어제도 등교했었던 것 같은데? 라는 소름 끼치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맞지 않나요?
그쵸? 경험해보지 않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바다 씨는 혹시 경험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 재미있네요. 안 돼. 근데 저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사실 있었어도 뭔가, 아, 착각했겠지. 아니면은 뭐, 내가 그냥 기억력이 딸리는 거겠지 하고, 네, 비슷한 일이 정말 있었겠지 하고 넘겼을 것 같아요.
비슷한 일이 있었겠지 하면서.
왜냐면은 오래 생각하고 있으면 좀 무섭기 때문에 <laughs> 빨리 잊어버리는 편입니다.
공모 씨는 혹시 있으셨나요?
네, 저는 반대예요. 저는 되게 많았거든요. 이게 좀 특징이 있는데 공간적인 면에서 기억을 할 때가 있고요. 그러니까 새로 가본 장소인데 분명히 어딘가 낯설다 하면은 꿈에서 봤었던 그런 비슷한 장소이기도 했었고, 네, 되게 낯설지 않아요.
낯설지 않다는 거죠?
그냥
네.
어,
약간 그냥 좀 이제 길을 좀 아는 듯한 그런 느낌? 이상하게 길치인데도 불구하고.
익숙하게 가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사람의 대화나 약간 행동 같은 걸 어디선가 봤었던 것 같은데 왜 또 하지? 라는 느낌이 들면은 꿈이더라고요.
어,
네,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아, 정말요?
어,
네, 근데 이게 알아차릴 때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게 비슷하면은 바로 알아채요.
네.
근데 비슷하지 않고 꿈에서는 A였는데 실제에서 B로 행동을 하면은 되게 좀 한참 있다가 깨닫는 편이에요. 왜 이상하다?
어,
난 이렇게 기억했는데 그 친구는 이렇게 했지? 라고 생각하면은 A와 B가 달라서.
어, 되게 신기한데요.
네, 그럴 때 근데 이럴 땐 정말 잘 못 알아차리는데 정말 나중에서야 이제 알아차리는 편이에요.
이게 이거였었던 것 같다 하면서 딱.
오.
네네. 그래서 제가 약간 기억에 혼동이 오는 거죠. 이상하다. 아까 그렇게 했는데 왜 나는 이렇게 기억하고 있지? 라는 느낌?
혹시 오늘을 데자뷰로 느끼진 <laughs> 않으실까요?
<laughs> 아쉽게도.
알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대개 꿈에서 깨어나면 제대로 기억을 하지 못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공곰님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약간 기억을 하지 못한다는 그게 답인 것 같아요. 그 자체가. 약간 꿈은 정말 꿈일 뿐 그 이상 이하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그냥 책에 있는 말을 좀 빌리자면 되게 인상 깊었던 문구가 있었는데 직선과도 같이 바쁜 삶의 쉼표? 그러니까 단순히 쉼표인 것뿐이죠. 네, 그렇게 해서 기억을 하지 않는 게 아닐까.
네. 솔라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도 그 문구가 진짜 인상 깊었는데 그게 이제 주인공 페니가 달러구트랑 면접을 볼 때 나왔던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페니가 이제 꿈을 꾸는 거는 잠든 시간을 이용해서 어제를 좀 마무리하고 내일을 준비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때 잠깐 쉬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이 준비하는 과정을 기억하지 못한다라는 게 이제 우리 사람들은 너무 행복하기에 너무 똑똑하다라는 말을 제가 개인적으로 인상 깊게 들었는데 이 망각을 하면서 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좀 필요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살짝 이 말에 동의를 하는 게 이 망각을 통해서 꿈과 이 현실을 살짝 구분을 시켜주는 것 같아서 그 삶을 살아가는데 지장되지 않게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혹시 바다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게 다 책에 조금 과몰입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laughs> 생각을 해봤는데 분명 이 꿈을 만든 사람들의 이유가 있을 것이다. 왜 보통 되게 꿈 없이 잤을 때 우리가 푹 잤다고 생각하잖아요. 그 다음이 기억하지 못하는 꿈, 그리고 생생하게 기억나면은 꿈을 되게 얕게 잤다. 그런 말을 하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이거는 꿈 제작자들이 자신들의 가장 잘 만든 꿈들을 우리들한테 오래오래 그냥 기억시키고 싶을 수도 있지만 거기에다가 나른함 몇 방울을 넣어서 <laughs> 우리를 더 푹 자게 해서 망각시켜주려는 어떤 작은 배려 아닌가라고 그렇게 동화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면 <laughs> 너무 삭막하게 생각하고 싶진 않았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부터 감성 바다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노견 레오는 다리가 아파서 뛰지 못하지만 꿈을 통해서 뛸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꿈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주기도 하는데요. 꿈은 꾸는 이에게 기쁨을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은 가혹한 희망을 주신다고 생각하시나요? 솔라님 생각부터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네.
저는 기쁨을 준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 책의 내용들을 보면서 그거를 좀 확신으로 얻었던 것 같아요. 이제 꿈이 꿈일 뿐이지만 그래도 일상에 영향을 미치고 근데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걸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 꿈을 팔면은 이 꿈을 가진 사람이 그 안에서 스스로의 감정을 깨닫기도 하고 혹은 그것이 현실의 영향을 더 강화시키기도 하고 또 이 꿈 자체가 나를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꿈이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다는 걸 저도 보았고 그래서 저도 비슷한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나도 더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고 싶다는 생각을 책을 보면서 했어요.
꿈과 같은 존재가 <laughs>
아, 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될 수 있을 것, 네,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공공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이제 비슷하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기쁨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까 이제 솔라씨님께서 잘 말씀해주신 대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터닝 포인트가 되면은 그 사람한테 더 긍정적이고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지 않을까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확실히 책에서도 트라우마가 나왔었던 편에서 그 힘든 상황에 계속 꿈을 꾸게 하면서 그걸 극복해 나가는 이야기가 있었죠.
네.
네.
그런 부분도 확실히 사람들 곁에 꿈은 좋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바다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비슷합니다. 근데 저는 물론 받아들이기 나름이라고 생각을 하죠. 뭔가 받아들이는 사람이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서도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을 거고요. 근데 지금의 저는 꿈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제 주변 사람들도 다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혹시나 지금 이룰 수 없는 꿈이 너무 가혹하게 느껴지는 주변인들이 있으면 그거를 빨리 잊어버리도록 옆에서 도와주고 싶네요, 저도. <laughs>
갑자기 그런 말이 생각나네요. 꿈은 해몽이 좋다라고 생각한 것처럼 꿈을 꾼 것보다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네.
이제 마지막 질문이 다가왔는데요. 이 책에 가장 어울리는 해시태그와 그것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의 해시태그는 숙면사탕입니다.
숙면사탕.
네. <laughs> 제가 숙면사탕이라고 한 이유는 요즘 잠이 부족해서 좀 수면이 부족한 이런 현대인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숙면사탕을 먹은 것처럼 이런 잠을 푹 잘 수 있는 그런 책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숙면사탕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신흥 강자라고 소개하고 싶은데요. 사실 이전까지는 그렇게 독립 출판된 책이나 텀블벅으로 출판된 책들에 대해서 저는 사실 어떤 믿음을 <laughs> 그렇게 가지고 있진 않았거든요. 대형 출판사에서 나온 책들보다. 근데 이 책이 너무 좋은 책이라는 걸 이번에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 이후로도 꾸준히 이제 앞으로도 텀블벅으로 출판되는 책이라든지 아니면 독립 출판되는 책들이라든지 거기에 대해서 더 많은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곰곰 씨는 어떤 해시태그입니까?
저는 어울릴지는 조금 의문인데 해시태그를 꿈을 꾸지 않는 것도 좋은 꿈이라고 좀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꿈에 대해서 되게 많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만 사실 꿈을 꾸지 않는 것은 일종의 진짜 푹 잤다는 얘기이기도 하잖아요.
네.
근데 그것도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해시태그를 그렇게 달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솔라 씨는 어떤 해시태그를 다셨나요?
네, 저는 곰곰님이 말씀해 주셨던 문구에도 있던 말인데 쉼표라는
아.
제가 이 책을 처음에 골랐던 이유를 말하면서 어떻게 꿈을 꾸는 게 항상 뒷전에 가 있고 마치 뭔가 해야 되는 숙제 같이 조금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말씀해 주신 세계관이 너무 아름답게 동화같이 느껴져서 제가 왠지 꿈을 꾸러 가는 일이 뭔가 동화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좀 쉬어가게 되는 일이라는 생각을 이 책을 읽고 했거든요. 그래서 달러구트 꿈 백화점은 쉼표다.
쉼표다.
맞아.
<laughs> 네.
좋은 해시태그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투게더 책방에서는 달러구트 꿈백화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감성적이면서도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더욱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현실에서는 이제 이 이야기는 끝이 나겠지만 오늘 저녁 꿈백화점에서 재밌는 이야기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투게더 책방의 5번째 영업을 종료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책방의 단골이 되어주세요. 좋은 책이 입고되면 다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